메모리 가격, 그러니까 디램 가격이죠. 주가가 이 디램 가격을 6개월 이상 선행하는 경향을.
6개월 이상 선행, 이건 거의 노스트라다무스의 영역이 아닌가. 스텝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되는 정보만을 꽉꽉 눌러서 알려주는 리서치 돈알리를 진행하는 채상욱입니다. 한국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는 글로벌하게 굉장히 유명한 그런 반도체 기업들이 있습니다. 시가총액 1등, 2등 종목이고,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주식을 사게 되면은 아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그런 종목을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 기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량주여서 장기 우상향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만 또 막상 주가 흐름을 보면 굉장히 사이클을 타는 듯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했을 때 사실 그렇게 쉬운 종목은 아닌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었지만 올해는 또 약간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국면인데, 그래서 이런 반도체 산업을 정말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고 주가 측면에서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되는지 한화투자증권의 Tech 담당 애널리스트라고 합니다. 이순학 애널리스트님을 모시고 오늘 한번 deep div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화투자증권 Tech 애널리스트 이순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Tech 애널리스트라고 하니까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저는 예전에 소개할 때 건설 애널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일단 tech 애널이니까 진짜 좀 뭔가 좀 사람이 좀 엣지 있어 보입니다. 제 잡설은 뒤로 하고요. 작년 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관련 주가가 사실 굉장히 좋았거든요. 작년 말 연초까지 좋았던 것 같고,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좋았던 성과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특히 좀 반도체라고 하면은 저희가 주식시장에 퓨어하게 있는 그런 하이닉스 같은 기업이 있고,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복합적인 기업 같은 모습인데, 하이닉스든 삼성전자든 괜찮으니까 이 기업의 주가가 좀 어땠고 어떤 부분 때문에 그랬는지 좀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너무 힘든 한 해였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시장에 있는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주가를 못 맞췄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시겠지만 연초 한 2월 이후부터는 주가가 계속 지지부진하고 계속 내리막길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왜 그렇냐?
네.
최근 3년을 놓고 보면 이 메모리 가격, 그러니까 디램 가격이죠. 주가가 이 디램 가격을 한 6개월 이상 선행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6개월 이상 선행을 해요?
네.
<laughs> 그러면은 사람들은 6개월 전부터 디램 가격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을 이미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와.
예.
그러니까 전문가도 사실 6개월 이후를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일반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더 어려운 일이겠죠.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디램 가격은 올해 1분기부터 3분기까지 한 9개월 연속 올랐습니다. 그리고 현재 4분기부터 가격이 빠지기 시작하는데 이 가격이 빠지는 4분기를 예측하고서 2월부터 주가가 안 좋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반대로 작년 말에 주가가 급격히 오르기 시작할 무렵은 한 10월, 11월 경이었는데 이때는 또 한 1월부터 디램 가격이 오르는 걸 감안해서 이제 반영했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주가는 한 2, 3개월 만에 다 반영하고 끝났습니다. 그럼 한 3년 전을 다시 돌아가 보죠.
네.
2018년이었는데 2018년에 초호황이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도 3분기, 지금 시점이죠. 3분기까지가 디램 가격 고점이었는데 그 당시에도 2018년 초부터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는 굉장히 지지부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4분기부터 디램 가격이 빠질 걸 감안해서 상당히 빨리 주가가 반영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건 거의 너무 오래된 사람이긴 하지만 약간 노스트라다무스의 영역이 아닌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두 개 분기나, 그러니까 다음 달, 다다음 달도 아니라 거의 두 개 분기나 되는, 근데 시장이 그렇게 움직이고 생각한다면 어떤 근거가 있는 거잖아요. 가령 디램 가격이 어떤 요인에 수요나 공급적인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 영향을 받는데 그게 이렇게 되니까 한 반년 후에는 빠질 것 같다. 오늘 혹은 오를 것 같다. 약간 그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건데, 그럼 디램 가격 그 이 좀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키 팩터는 어떤 것들이 있는 건가요?
결국 이제 가격을 결정하는 거는 수요와 공급이 되겠습니다. 수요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애플이나 그리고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고객들이 사가는 수요가 되겠고요.
네.
그다음에 공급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런 메모리 업체들이 만들어내는 생산량이 되겠죠. 과거에는 이 수요와 공급을 예측해서 수급이 어떻게 이루어질 거다라는 걸 예측한 후에 아, 가격이 이렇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 예상을 했던 거죠. 근데 이게 과거와 달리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네, 어려워지고 있다고요? 어떤 부분 때문에 어려워지고 있죠?
공급은 뒤바뀐 게 없습니다. 공급은 사실 3사밖에 없기 때문에 3사의 캐파와 그들의 이제 수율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공급량을 계산할 수는 있죠.
네. 네. 네.
근데 수요를 계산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서버 수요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서버 수요가 포함이 됐으니까 좀 어렵다. 좀 더 자세히 풀어서 해주신다면요?
네, 그림을 보시면 이제 수요의 3대 수요 축이 이제 스마트폰, 그러니까 모바일이죠. 그 다음에 PC, 그리고 서버가 되겠습니다. 근데 스마트폰하고 PC의 수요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한 대당 들어가는 디램의 용량과 평균 용량과 그 다음에 연간 판매되는 스마트폰 양, PC 양, 이걸 곱해서 전체 수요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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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 서버 같은 경우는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들이 서버를 몇 대 쓰는지, 그리고 그들이 한 대당 쓰는 서버에 몇 기가바이트의 디램을 채용하고 있는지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음. 음. 네. 아, 그래서 그쪽이 약간 좀 회색 영역으로 남아있군요. 그러니까 뭐 수요가 올라가는 거는 명확한데 어떻게 보면은 개인처럼 그런 자잘한 수요가 모인 B2C 수요가 아니라 좀 B2B기도 하고 또 그들도 뭐 소위 구매 오더를 할 때는 했다가 또 멈췄다가 등등 약간 자기만의 전략과 리듬에 따라서 하니까 그러니까는 그런 수요가 언제 올라가고 말고 하는 거에 따라서 또 그 수요 비중도 높으니까 그 부분이 변동성이 커졌다 이 말씀이군요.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수요의 비중이 현재 30%를 넘어가고요. 전체 디램에서.
음, 네.
그 다음에 B2C 고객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기가 좀 안 좋아서 PC나 스마트폰의 판매량이 좀 줄어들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10억대 팔리다가 9억대 이렇게 팔 수 있습니다.
네, 줄어들 수 있죠. 네. 네. 네.
하지만 서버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번 분기에는 좀 덜 투자해도 되겠다 하면 아예 안 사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백도는 빵이 나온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죠.
그 수요가. 아, 그러면은, 아, 그렇다면은 그 시장에서 생각하는 뭐랄까, 디램 가격의 전망이라는 게 결국에는 서버단 수요 업체의 어떤 수요 전망과도 약간 일맥상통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그래서 모바일 디램 가격이나 PC 디램 가격을 궁금해하기보다는 서버 디램 가격을 궁금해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서버 디램 가격이 거의 좀 주가의 키 팩터가 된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럼 앞서 얘기하셨던 뭐 6개월 선행했다 약간 이런 것들이 서버 디램 가격을 좀 기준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말씀처럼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2018년 초호황 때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2017년 알파고가 나오고 나서 2017년부터 18년까지 데이터 센터 투자 붐이 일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폭발적인 수요가 일어나다 보니까 너도 나도 capa 증설도 하고 공급량도 늘리고 했는데 얘네가 한 2년 동안 데이터 센터를 급격히 투자를 해놓고 나서 아, 이제 그만 투자하자 <laughs> 이런 시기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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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그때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이 데이터 센터가 약간 리츠로도 많이 지어져가지고 그 데이터 센터 리츠에 좀 capa를 조사해야 되는데 다 블라인드더라고요. 그 내부 스펙이나 이런 것들을 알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이 밖으로 잘 안 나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말씀하셨던 그런 예측이나 수요예측이나 이런 부분이 그래서 좀 간접적으로 뭐 소위 CAPEX 금액이라던가 그런 CAPEX 계획이라던가 그래서 그런 게 좀 요즘 민감해진 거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반도체 애널리스트지만 지금 뭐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하, 이게 이제 간접 지표가 되기는 해요. 이들의 설비 투자 금액, CAPEX 금액이 간접 지표가 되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마존 같은 경우는 그 CAPEX의 물류센터,
네. 네. 그렇죠.
fulfillment center 투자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얼마 투자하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질문을 좀 바꿔보고 싶은데요. 반도체 가격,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 주, 특히 하이닉스 관련 그런 주가 흐름이 서버 디램 가격의 전망에 약 두 개 분기를 내다보는 그런 전망에 좀 좌우되는 경향이 있고, 그걸로 2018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다고 하면은 그럼 저희가 내년을 좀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그럼 서버 디램 가격의 어떤 전망이나 그런 전망의 좀 근거 이런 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물론 제 예측이 맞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다운 사이클, 이미 이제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으니까 다운 사이클이 시작됐는데요.
네,
이번 다운 사이클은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2018년과 비교해 봤을 때 가격, 재고, 설비 투자 모든 면에서 상당히 건전한 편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데요.
음.
일단 가격을 보자면 서버 디램 가격이 1분기부터 3분기까지 약 50% 올랐습니다.
아, 예, 많이 올랐네요.
예, 네, 많이 올랐죠?
네, 네.
근데 2018년에는 얼마 올랐는지 아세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아, 설마 막 몇 배 올랐나요? 아, 150%?
150%. 네, 150% 올랐습니다.
Oh my god. 예.
그래서 고객사의 가격 부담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 당시만큼은 아닙니다. 예.
그러네요.
그 다음에 재고를 보자면 이제 재고 같은 경우는 수요자의 재고와 공급자의 재고를 나눠서 살펴볼 수 있는데, 이제 공급자의 재고를 먼저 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최근 재고가 1주밖에 안 됩니다.
네. 아, 그 재고가 완전 거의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면?
1주. 네.
1주가 상당히 낮은 게 맞고요.
아, 네. 네.
평균적으로 적정 재고라고 하면 2주 이상을 얘기합니다.
네, 네.
3주는 조금 많다 이런 느낌이고 2주 이상을 얘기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에 비해서 절반밖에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네.
예. 그 다음에 수요자의 재고를 일단 살펴보면 그렇죠.
네. 아, 수요 측 재고요? 네. <laughs> 정말 많이 봐야 되네요.
예, 많이 봐야 돼요. 이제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들의 재고 어떻게 파악할까요?
전 잘 모르겠네요.
예, 들여다볼 수 있는 수치가 없습니다.
네, 네. 아, 못 본다.
그래서
네, 네.
그들이 시장에 얘기하는 구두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 아, 진짜 힘들긴 하네요.
네.
근데 어쨌든 그럼 그런 걸 토대로 어떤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10주에서 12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컨퍼런스 콜 때 질문하니까 그렇게 좀 응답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러기도 하고 이제 현재 디램 엑스체인지나 이런 시장 조사 기관에서 조사해 놓은 수치가 그 정도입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수요자 측에서는 8주, 아까 8주, 12주, 그리고 공급자 쪽에서는 거의 1주 타이트하게, 그리고 가격이 올랐긴 했지만 2018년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수요 쪽에서 생각했을 때 엄청난 부담은 아닌 상황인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4분기부터 시작된 그런 서버 디램 가격 하락 추이가 생각하시기에는 조금 짧게 끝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이제 갖고 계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비 투자 측면에서도 물론 이제 과거보다 설비 투자 금액이 10조, 20조 단위로 상당히 커지긴 했습니다.
네. 네.
네, 절대 금액 자체는 2018년 초호황 때랑 엇비슷합니다.
네.
그러면 이거 과잉 투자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단위 capa당, 그러니까 디램 만장을 투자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금액 자체가 그 3년 전에 비해서 거의 2배 올랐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가 자체가 올라버려가지고 금액이 똑같아도 명목 금액만 똑같은 거지 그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반밖에 안 된다는 말이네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보신 장비, EUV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네, EUV.
그렇다 보니까 장비 그 설비 투자 금액만 가지고 과잉이다라고 판단하기 어렵고, 실제로 capa 증설 자체가 그렇게 과하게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이제 어제도 하이닉스가 이제 실적 발표에서 얘기한 것은 이제 우리가 유연하게 대응하겠다.
네. 네. 네, 네. 네. 유연하게 대응하겠다?
유연하게 대응하겠다.
아, 그거는 투자에 대한 그런 개념이군요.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과거 대비 설비 투자를 과도하게 집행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거는 과거에 반도체 빅 사이클 왔을 때 그때 투자를 확 한번 늘렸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좀 유연하게 대응하겠다는 것 자체가 돈 많이 벌었으니까 좀 나중으로 생각해서 늘릴만 한데, 그렇지만 조금 유연하게 말 그대로 생각해가지고 뭐 투자를 그렇게 많이 안 할 수도 있다. 약간 이렇게 받아들여지네요.
네, 맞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이 유연하게라는 단어가 뭐냐면 과거에는 빅 사이클 왔을 때 일단 뭐 한 10만 장 공장을 통째로 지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삼성전자든 하이닉스든 공장을 2층짜리를 굉장히 크게 지어놔요.
네.
한 20만 장 들어갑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그 공장을 세분화해서 클린 룸을 조성합니다. 클린 룸은 들어보신 적 있죠?
전 클린 짓다 봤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할 때 두 개 층짜리 클린 거대한 massive한 공간 만들어 놓고 저희는 좀 4분의 1씩 채웠던 것 같아요.
<laughs>
디스플레이 팹을 할 때.
맞습니다. 지금은 더 세분화해서 뭐 10K, 20K도 쪼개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렇게 공간 조성해서 투자하는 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건물은 미리 세워뒀으니까 시장의 수요에 발맞춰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유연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뭐랄까 그 올해 메모리 반도체 기업 주가가 굉장히 좋지 못했던 부분이 서버 디램 가격 상승이었고, 아, 하락 예상이었고, 그게 어쨌든 4분기가 되니까 나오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네요. 결국 시장이 예측한 대로 이렇게 맞긴 맞았다는 거고, 그럼 반대로 또 시장에서는 결국 서버 디램 가격 하락이 언젠가는 또 멈출 거라는 걸 또 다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고, 그런 맥락에서 미리 좀 내다보는 그런 발언을 해주신 것 같고요.
네.
아, 이건 좀 격가지 질문일 수가 있는데, 최근에 그 서버 디램도 보면은 DDR4, DDR5 이런 약간 기술적인 측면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얼마 전에도 기사를 보니까 인텔에서 엘더레이크 같은 걸 출시해야지 DDR5를 생산하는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기업의 생산량이 좀 늘어나고 이러면서 좀 좋아질 포인트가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들었던 것 같은데, 이 DDR4, 5 관련해서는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되나요?
역시 최 작가님은 상식이 많으시네요.
네. <laughs> 투자 상식.
<laughs> 일반인들은 Alder Lake라는 단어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인텔이 이제 CPU 플랫폼을 이제 로드맵을 결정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출시를 합니다.
네.
근데 이제 Alder Lake라는 제품은 이제 곧 나옵니다. 아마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정도에 출시가 될 예정인데 이게 이제 최초로 DDR5를 지원하는 CPU가 되겠고요.
네. 네.
이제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Alder Lake는 일반인들의 PC용, 그러니까 우리가 클라이언트 PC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이 쓰는 노트북과 데스크탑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지 DDR5만 지원하지 않아요.
아, 아, 그렇구나.
DDR4도 지원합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당장 엘더레이크가 나왔다고 해서 DDR5의 수요가 늘어난다고 보긴 어렵고요. 이 일반 PC 같은 경우는 이미 성능 자체가 뭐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더 좋은 성능의 PC를 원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아마 뭐 게임하는 경우나 뭐 예.
음. <laughs> 네, 제가 그래서 최근에 컴퓨터를 아주 좋은 걸 샀어요.
<laughs> 네.
그런데 그게 좀 고민 포인트이긴 했거든요. 아, 근데 맞죠?
네.
네네. 그냥 이미 사람들 컴퓨터는 좋아졌죠. 좋아진 상황이어가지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게이밍 수요나 그래픽 수요가 아닌 경우에는 DDR5를 쓸 가능성이 낮을 것 같습니다.
음,
대신에 이제 내년 2분기에 나오는 Sapphire Rapids라는 CPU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데이터 센터용이에요.
아, 그러면은 그거 이후에 약간 데이터 센터용으로 뭔가 수요가 좀 늘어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아, 제가 만약에 그쪽 아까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이런 기업의 그 데이터 센터를 CAPEX를 담당하는 사람이라면은 이 DDR4, 5 기술 이런 변화도 DDR3, 4 갔을 때 대비해서 거의 10년 정도 됐잖아요.
네,
그래서 다음 세대 기술의 램이 나왔을 때 그걸로 데이터 센터 꾸리고 싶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그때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그러니까 DDR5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일단은 빨라요.
음,
대역폭이 거의 2배, 3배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네네,
근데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PC에서는 그 대역폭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
네,
하지만 서버 쪽에는 필요할 거다라는 게 생각이고, 그 다음에 뭐 아마 이제 코로나를 좀 벗어나면서 이제 데이터 센터 기업들도 당장 단기적으로는 투자를 조금 줄이고 이제 Sapphire Rapids 나왔을 때 다시 투자를 늘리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네, 음, 네, 네,
두 번째 DDR5의 특징은 on-die ECC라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렇군요.
이게 뭐냐면 이제 ECC가 error correction입니다.
네, 네,
Error correction인데 이 기능이 die상에 채용이 된다는 거고요.
네네, 네.
이게 채용이 되면 뭐 쉽게 얘기해서 die가 커집니다.
아, 그래요?
칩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웨이퍼 한 장에서 나오는 D램의 개수가 줄어듭니다.
네, 네, 그렇구나.
그래서 전체적인 공급 양의 감소 효과, 뭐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는 이제 die penalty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capa 투자를 더 해줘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네, 아, 네, 네,
안 해주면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타이트해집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 내년에 나오는 그런 기술적인 변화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 그럴까? 되게 임팩트가 있는 그런 변화가 좀 시작되는 것 같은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 오늘 설명해 주신 걸 좀 듣다 보니까.
저희가 반도체 관련해서 사실 반도체가 저도 이제 개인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주식시장에 있을 때 거의 매일 <laughs> 삼성전자 얘기를 들어가지고 삼성전자가 너무 친숙한 기업이기도 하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하이닉스는 퓨어 플레이어여가지고 더더욱 더 이런 테크 메모리 반도체 애널리스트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이걸 또 막상 뜯어보면은 주가 변동성도 높고 뭐 1년 안에도 막 변동이 진짜 뭐라 그럴까 되게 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느꼈던 거는 이게 아 진짜 사이클 산업이구만 이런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결국에는 가격, 수요, 공급 막 이런 요인들을 복합적으로 봐야 되는 섹터라는 거를 조금 알게 됐는데 요즘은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가격에 대한 전망이 거의 6개월을 선행할 정도로 시장이 뭐랄까 공부를 많이 해서 매우 좀 스마트해졌네요.
네.
네. 그러면은 저희도 그런 스마트에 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4분기부터 가격 하락이 좀 나왔지만 내년 2분기, 2월 정도에, 그러니까 1Q 정도에 좀 어떤 변화의 포인트가 나올 만한 그런 국면인 것 같고, 그렇다면 지금 올해 주가 성과에 너무 좀 목을 맨다기보다는 내년을 바라보면서 조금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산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올해는 정말 힘들었지만 제가 생각할 때도 내년도는 조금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여러분들도 지금 시점부터는 오히려 주가가 빠졌을 때 조금 매수하는 타이밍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본인 투자 의견까지 잘 정리를 해주시고 기술적인 부분도 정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시장의 선행이라든가 가격의 어떤 좀 키 팩터들 이런 거를 쉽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테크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그런 시총 대형주들은 여러 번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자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해주신 한화투자증권의 이순학 애널리스트님과 함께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